오늘은 암수육자법을 어떻게 작성해서 활용을 할 수 있느냐. 우리가 이제 그 명리학에서는 사주팔자라 그러잖아요. 사주라는 것은 네 개의 기둥이거든요. 말하자면 태어난 해, 달, 날, 시의 기둥. 그러면 그 태어난 해, 달, 날의 그 각각의 간지가 있죠. 간, 천간과 지지가 있죠. 말하자면 갑자, 을축 하듯이. 그럼 갑은 천간이고 이제 자는 지지인데, 그렇게 해서 말하자면 두 글자씩 묶어져 있기 때문에 이제 기둥이 네 개에다가 그 글자가 여덟 글자이기 때문에 사주팔자라고 하는 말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제 암수육자법 운세법은 계절이 어떻게 활용이 되고 있느냐를 말씀드리기 때문에 3주만 보면 되죠. 그러니까 4주가 아니라, 즉 기둥을 4개를 세울 필요가 없고 하나를 없앤 거죠. 그럼 이거 하나를 없앤데도 뭐가 이유가 있어야지. 그냥 뭐 당신 마음대로 뚝딱뚝딱 했느냐라고 말씀들을 하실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것은 왜 그렇게 되느냐. 3주만 세우는 것은 태어난 해, 그 다음에 달, 날. 그래서 3주 6자법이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암수운세법은 3주 6자법. 그러니까 기둥 3개에 6글자만 본다. 6글자로 풀어볼 수 있다라고 이렇게 아시면 되겠어요. 그럼 그것은 여기 이제 옆에도 잠깐 이렇게 해놨지만 태어난 해, 달, 날만 세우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돼요? 기둥은 3개에 글자는 6개. 그래서 3주 6자법이라고도 말할 수가 있는데, 그것은 왜 태어난 시를 버리느냐, 왜 버렸느냐 라는 궁금증과 의문이 들어가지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살아가는 그 천지의 자연은 사계절이 있습니다. 즉 그 계절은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죠. 그러면 3주만 본다고 하면 봄, 여름, 가을만 보고 겨울에 그 난 시는 계산에 왜 안 넣느냐? 그것은 겨울은 농사를 지어서 어떤 생산을 해낼 수가 없는 시기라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까지는 논하지 말자. 인생이란 태어나서 움직여서 자기가 무언가를 만들어내서 아니 무언가에 노력해서 가꾸고 일궈서 자신이 살아가는 터전을 만드는 것인데, 우리가 겨울에는 일을 하고 싶어도 자연인 노지에서 일할 수 있어요? 없습니다. 그래서 암수 육자 운세법은 겨울을 논하지 말자. 그럼 왜? 인생이 봄의 농사를 이제 배우는 시기죠. 그 다음에 여름의 농사, 이제 자기가 세상에 나가서 이제 온갖 것들을 경험하면서 부딪히면서 이제 자기가 실습을 해서 이 청장년기의 시기를 보내면서 어떻게 또 자식을 낳고, 혼인해서 자식을 낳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말하자면 이제 장년에서 이제 노년기를 들어가는 그 50대, 60대의 나이까지는 우리가 우리 말로 요즘에 그러죠. 손에 핏기만 있으면 가서 일할 수 있다 이런 얘기 하시는데, 그 손에 핏기가 돌고 힘이 있기 때문에 가을까지 어떤 인생의 계절로 봐서는 일을 할 수가 있으나 60대 넘어 70대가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엄밀하게 얘기하면 그때는 심판받는 시간입니다. 심판이라 해도 뭐 대단한 심판이 아니라 내가 일할 수 있었던 봄과 여름과 가을이 그 사계절, 인생의 65, 6, 7에까지의 그 자기가 일할 수 있는 시기에 제대로 남들과 함께 열심히 일했느냐 안 했느냐의 과정은 그 다음에 60 넘어 70, 80, 90 이 시기 안에 말하자면 자기가 어떻게 살아가느냐를 판가름할 수가 있겠죠. 농사를 지어서 열심히 일한 농부는 가을이 지나 겨울이 돼도 자기가 봄, 여름, 가을에 농사를 열심히 지어서 집안에 저장해 두었다면 그 먹고 사는 거 걱정 없겠죠? 인생살이도 똑같은 겁니다. 똑같습니다. 누구나에게나 똑같은 조건입니다. 똑같은 시간과 공간을 똑같이 줬습니다. 본인이 어떻게 소비하고 어떻게 현명하게 때때의 일을 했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남이 볼 때에 아, 저 사람 괜찮아 괜찮아 하던 사람도 막상 들여다보면은 과연 스스로 괜찮게 활동을 하고 행동을 했느냐. 그리고 내가 할 수 있을 때에 남들과 함께 일했느냐. 왜냐하면 왜 남들과 함께 했느냐가 중요하냐면은 세상은 그래요. 절대 혼자 살 수가 없어요. 예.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봄에 농사, 여름 농사, 가을 농사 잘 지어야죠. 이제 요즘에 주로 이제 아마 50대 말 60대 초반에 되신 분들을 내가 이제 많이 만나게 돼요. 어찌 보면은 가을도 아주 늦가을이거든요. 농사 지을 시간이 정말 얼마 없는 시간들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제 딱 암수 육자법에서 정한 것은 66세, 7세까지니까 가을이. 예, 봄은 21살까지요. 예, 여름은 43살까지요. 가을은 66세. 우리나라에 7세까지 봐도 되겠지 않습니다. 그러면 그 이상의 나이가 되면은 뭔가 하고자 해도 할 수가 없어요. 할 수가 없어요. 뭘 하겠어요? 물론 뭐 나이 70 넘어 80, 70대 중반 뭐 80까지도 자기가 일하시는 분들이 있고, 또 그러한 분들에 대한 어떤 그 조건, 왜 그렇게 해도 되느냐라는 조건이 있어요. 그 조건은 무엇이냐 하면은 <coughs> 자신들이 세상을 살아오면서 나이와 상관없이 참 뭐 70 넘어 80까지 살 때까지도 자기가 참 뭐라도 지을 힘만 있으면 일할 수 있는 조건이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경우냐? 예, 그것은 좀 특별한 관계의 얘기지만, 땅에 묻혀서 평생 농업에 종사하신 분들, 이런 분들은 자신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누가 그 일을 말릴 수가 없죠. 그래서 나이와 계절에 상관없이 땅에 묻혀서 농업에 종사하신 분들, 그런 분들은 본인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 70 넘어서도 80 넘어까지도, 아니면 90 넘어서도, 예. 제가 요즘에 이제 그 어찌 보면 장수하는 그 시대 아니에요? 많으신 분들 이제 그 영양 섭취나 의학적 발달이나 이런 걸 통해서 우리가 이제 90수, 100수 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지금은요. 예. 예전에는 참 그 환갑만 넘어서 참 70대도 희소하고 80대만 돼도 정말로 대단하게 여겼습니다. 예. 불과 뭐 한 50년 전, 60년 전의 일입니다만은 지금은 그렇지 않아요. 90수, 100수 넘으신 분들 많이 봅니다. 그러면 무엇이냐? 그분들이 사회생활을 하실 때에 첫째는 자신의 농사를, 농업을 택해서 땅과 함께 사신 분들은 첫째 조건에 이제 말하자면 나이와 상관없이 예의적으로 농사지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전문 직종에 종사하신 분들. 전문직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 많죠. 즉 남이 할 수 없는 일, 그 사람이 손에 의해서만 그렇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죠. 뭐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많습니다. 그러신 분들도 자신이 기력이 있고 건강이 허락한 한은 그 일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신, 종교에 종사하셨거나 봉사하셨던 분들, 네, 그런 분들도 본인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나이와 상관없이 정년퇴직이라는 말이 없이 하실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우리 스님네들도 지금 보면 70 같으면 우리 스님들은 고령층에 안 들어갑니다. 80 넘으신 어르신들이 많으시니까. 예, 그만큼 자신들이 거기에서 후학들을 가르치고 신에 기여하신 분들, 말하자면 또 기독교의 그 목사님들이나 신부님들, 뭐 정년퇴직이 있다고 말씀을 하시지만 그분들이 사시면서 돌아가실 때까지 신부님 신부님이시지 뭐 정년퇴직했다고 해서 신부님이 뭐 다른 신분으로 바뀌나요? 뭐 목사님이 다른 신분으로 바뀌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스님이 뭐 그 신분이 바뀌나요? 아닙니다. 그러니까 신에 귀의하거나 신에게 봉사하시는 분들도 자신의 나이와 상관없이 건강이 허락하는 한은 그 직을 하실 수가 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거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들이 세상을 살아오시면서 물론 다 자기를 위한 일을 하지만 남을 위해서 덕을 베풀고 또 자선을 많이 하신 분들도 나이와 상관없이 또 자신이 건강에 허락하신 한은 또 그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제 주위에도 지금 그 어른이 지금 79세가 되신 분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이제 50대 중반에 참 어찌 보면 이제 똑똑한 분을 만난 거예요. 그래서 50대 중반부터 그 어떤 사람을, 아, 저 사람을 내가 택해서 내 기업을 물려줘야 되겠구나 라는 어떤 생각에서 그분을 말하자면 물심양면으로 밀어주고 해서 자기가 이제 그 60 넘어 70 되기 전에 그 자기 업체를 말하자면 이제 그 사장자리 물려준 거예요. 자, 그러면 사장자리는 물려주고 뒷전에 앉아서 감사나 고문이다 뭐 이런 직책으로 한직으로 물려왔지만 그 회사에서 그 지금 실권자인 사장이 그 사람을 내치겠어요? 자기를 알아주고 자기를 키워준 어른인데, 즉 사회에 봉사하는 일념으로 어른의 짓거리를 했을 때에, 어른의 짓거리를 했을 때에 그것을 세상은 알아주기 때문에 그 어른이 나이가 먹어도 버리지 않는다, 이 얘기입니다. 세상은 냉혹한 겁니다. 사람들은 젊어서 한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돈만 벌면 돼 하는 젊은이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그것이 얼마나 허망한 일입니까? 자신만을 위해서 남에게 해꾸지하면서까지 자기가 산다는 것은 아주 어찌 보면 야만적이고 아주 이기적이고 못된 짓이죠. 그런 사람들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런 기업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네, 세상은 정직해야만 살 수 있는 것이고, 누구라도 때때의 계절에 제 일을 제대로 하면, 즉 봄엔 봄의 농사, 여름엔 여름의 농사, 가을은 가을의 농사를 제때에 제대로 지으면은 겨울에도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걱정할 필요 없다. 네, 없습니다. 없습니다. 단 어른이 되어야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어른은 나이만 그냥 무작정 먹어서 어른이 아니라 실상 후학들을 지도해 줄 수 있는 행동을 해야 된다는 거죠. 말하자면 사회적인 지도자라는 말이죠. 요즘엔 우리 세상이 혼탁해지는 것은 참 어른다운 어른이 없어져 버린 세상이라서 점점 점점 혼탁해지는 거죠. 다들 껍데기만 뒤집어 쓰고 어떤 자리에 그 지위에 대한 자리에 대한 명칭만 짊어지고 그것만 짊어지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그러나 결코 그런 사람들은 사회에서 결코 칭송받지 못하고 존경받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암수육자법의 기준은 봄, 여름, 가을만 3계절만 기둥을 세운다? 그럼 어떻게 해요? 3주가 되겠죠? 그리고 글자에 일주마다 두 글자씩이니까 6글자죠? 이게 3주 육자법입니다. 이건. 이름을 지으면 뭐 암수운세법은 3주 육자법이라고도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왜냐하면 겨울은 말하자면 봄, 여름, 가을 농사 지어서 농사 지을 수 없는 자연의 계절이 있기 때문에 이것은 배제시켜야 된다. 그래서 잘라내버린 거죠. 그렇다고 해서 뭐 태어난 시가 뭐 안 따지니까 뭐 그건 뭐 필요 없다는 것은 아니죠. 필요할 때도 있겠죠. 그러나 굳이 따지지 않는다. 겨울에 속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전 시간에 이제 우리가 이제 동북공정이라고 하는 말을 쓰면서 참 웃기는 것은 중국 사람들이 그 자신들의 그 조상이라고 하는 분들을 말하자면 그 삼황오제라고 해서 제가 30대 때만 해도 그런 말을 흔하게 들었습니다. 근데 요즘에는 중국인들이 자신들이 조상이 삼황오제란 말을 잘 안 써요. 안 해요. 왜? 다른 사람을 또 막 집어넣거든. 왜 자기를 조상에다 막 집어넣어요? 다른 사람들을. 뜬금없는 얘기를 막 들어옵니다. 말하자면 그것이 누구의 영향을 받게 되느냐? 아니, 삼황오제를 이렇게 가만히 들여다봤더니 그 삼황 같은 경우는 이제 태호복희씨를 말하는데 이분이 한 5,500년 전에 어른이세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염제신농씨. 이거는 이분도 지금 한 5,000, 한 200년 전 어른이시죠. 그 다음에 이제 황제 헌원이라고 해서 말하자면 그 2,500, 한 5,000, 한 5,000년, 한 4,900년 전에 사람이에요. 그런데 이 삼황만 보더라도 이 태호복희씨는 배달국의, 즉 우리 옛 고조선의, 고조선 이전의 나라인 우리나라의 우리가 이제 배달의 민족이라고 하죠. 배달의 민족이라는 것은 배달국의 자손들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배달의 민족의 어른이신 태호복희씨를 자기들의 말하자면 그 조상의 반열에다 올려놨어요. 우리랑 같다는 얘기죠. 예? 근데 아니라는 거죠, 자기들은. 그러면서 황제 헌원이 말하자면 그 치우천왕과 자오지천왕과 73번의 전투를 겪어서 다 졌다는 거 아니에요? 그럼 치우천왕이 누구냐? 뭐 우리 국민들은 다 알고 있겠죠? 그 2002년도 월드컵 때 그 붉은 악마의 그 막 뿔 달린 거 막 얼굴에다 막 이 흉상거리고 했던 그 붉은 악마들. 그 형상이 치우천왕의 형상이에요. 그 당시에 5,000년도 넘는 세월 이전에 구리를 잘 다루고 쇠를 잘 다뤘다. 이 말은요, 지금으로 말하자면 당시에는 최첨단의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러한 첨단의 기술을 가지고 병장기를 만들었으니 누가 감히 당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오는 뭐 오제도 소호금천, 전욱고양, 제곡고신, 그 다음에 요임금, 순임금을 얘기하는데 이분들이 다 우리 배달국과 다 관계있는 분들이에요. 예. 다 배달국 사람들이에요. 그러니 좀 자기들 나름대로는 좀 멋있게 좀 뭔가 인물들 출연한다고 해서 자기들은 중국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중국 놈들이지. 예. 중국 놈들 입장에서는 뭐 이렇게 한 것이 전부 다 배달국의 어른들을 갖다 뽑아놓고 자기를 조상이라고 그러니 그 말이나 되는 소리예요, 이게. 예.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점점 점점, 아, 황제 헌왕과 싸웠던 치우천황도 자신들이 지금도 중국에 가면 사당이 많습니다. 많아요. 치우천황 사당이. 그리고 전쟁의 신, 전쟁에 나가면 이기는 신으로서 지금도 아주 곳곳에 제당이 많아요. 그분이 누구냐? 배달국의 14대 천황입니다. 배달국의 왕이, 네, 배달국의 역사를 간단히 얘기를 하자면, 배달국의 1대에서부터 18대까지 왕들이 있었으며, 그 왕들의 재위 기간이 1565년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단기력을 BC 2333년을 쓰고 있지만, 무슨 소리냐? 내 같은 경우에는 아니다. 그것은 우리가 배달의 자손이라면 배달국까지만이라도 배달국의 존속했던 기간인 1565년을 2334년에 플러스를 해서 3898년을 집어넣어서 우리가 개국의 연도를 따져야 된다. 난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그러면 <clears throat> 배달국의 그 왕들이 했던 기간 또 이전의 나라가 또 있어요. 삼성기의 시대라고 하는데 역사에 보면요, 그것이 한 2400년입니다. 삼성기. 삼성기란 세 분의 신들의 통치를 몇백 년씩 나누어서 이렇게 통치를 하셨다는 기록이 있어요. 근데 거기는 신들의 영역이니까 뭐니까 좀 다음에 하더라도 우리가 배달의 자손이라면은 배달국의 역사와 배달국의 기원을 집어넣어야 되지 않겠냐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우리나라에 지금 단기로 하면은 뭐 4천, 뭐 300, 응? 몇 년이죠? 아니에요. 거기다 1565년을 더 플러스 해야죠. 배달국이니까. 이게 거의 한 5천, 한 7, 800년 안 되겠어요? 네, 문헌상으로 있는 거니까, 문헌상으로 있는 거니까. 근데 그러한 것들, 그러한 우리의 그 역사들은 다 집어 던져버리고 연구하지도 않고, 우리나라 역사요? 우린 사실 근세까지도 역사에 대한 인식이 없던 나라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역사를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어떤 그 기준이 정립이 안 됐었어요. 그러면 근세에 와서 우리나라의 역사를 누가 만들어줬느냐? 중국에서 우리 역사, 야, 너는 옛날에 우리나라 그 변방에 조그만 나라였어. 아, 뭐 요즘에 또 속국이라는 말을 많이 쓰대요. 속국, 자기들에게 속했던 조그마한 변방의 나라다, 이런 얘기예요. 또 일제시대에 국민들에게 뭔가 문화적으로 또 한민족을 문화를 말살시켜야 되니까 일본 놈들이 우리들에게 전해준 역사. 그게 지금 우리나라가 쓰는 역사예요. 그게 우리나라 역사의 실상이에요. 그러니까 근세사와 조선 500년의 역사와 고려까지의 역사는 그나마라도 형식적으로 틀은 잡아놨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고려가 이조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쇄국 정책으로 딱 한반도에 딱 우리는 이제 더 저쪽 위에는 안 쳐다보겠다. 이성계가 그랬던 거 아니에요? 왜 안 쳐다보겠다고 했냐면 고려의 땅이 그 이전에 고려의 땅은 그 위로도 어마어마한 땅이 있었는데요. 그거 다 중국한테 준 거 아니에요? 지금도 아니 뭐 애쓰고 찾으려고 하지 것 없고 조금만 들여다보면 바로 나와요. 고려 때의 평양이 지금의 평양이었느냐.
이렇게 아주 좀 소화적이고, 응? 사대주의적이고 이런 사람들이 지금 역사학자로서 앉아 있어요. 더 통탄할 일은 우리가 이제 을사보호조약에 의해서 나라의 주권이 이제 넘어가지요. 넘어갔어요. 이완용이의 조카라고 하는 놈이 이병도라는 놈이 자기 삼촌 따라서 일본 간 거예요. 말하자면 그때 뭐 자기를 줬으니까 당시에는 뭐 자기 그 뭐 공작, 백작, 후작, 자작 뭐 이렇게 남작 해가지고 자기를 주는데, 아이고 말하자면 자기 그 응? 이완용이를 일본에서는 뭐 백작인가 뭐 공작인가 뭐 같이 자기 주니까, 아 그냥 자기만 있으면 일본에서 말하자면 재정적으로 다 밀어주니까, 아 그 밑에 삼촌 밑에 가서 참 이리빙글 저리빙글 하면서, 응? 그 일본의 학자들하고 자기가 그래도 뭐 방구나 낀다고 역사학자가, 응? 역사였던 것을 안다고 일본 놈들 밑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거 배운 거예요. 즉 우리가 지금 말하는 황국사관을 배워온 거예요. 황국사관이란 일본 놈들이 한국의 역사를 만들어 놓은 것을 한국사관이라 하는데, 그 한국사관의 역사를 배운 거예요, 거기서. <clears throat> 아, 그런데 우리가 이제 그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일본이 패망을 하면서 이제 그 일본이 물러가고 우리가 이제 나라를 세워서 국민들을 가르쳐야 되는데 당장에 우리나라를 그 역사를 제조하는 사람들을 골라낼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는 이병도라는 놈이 내가 일본서 이거 우리 한국 역사를 공부한 사람인데 박사다. 아이, 그 뭐 박사학이랑 뭐 별겁니까? 응? 어느 대학교 이름으로 그냥 하나 갖다 하나 적어가지고 당신은 박사지요? 그래가지고 이병도가 한국 역사의 태두, 최고 대가리다는 말을 표현을 썼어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이병도 밑으로 박사들이 얼마나 많이 나왔겠어요? 네, 몇백 명이 나왔어요. 몇백 명. 그 몇백 명 나온 사람들이 대한민국의 대학교에서 역사학을 가르치고 고등학교 학생들이 역사를 가르치고 중학생들이 역사를 가르치는 선생들이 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한 판의 황국사관으로 싹 일제가 만들어진 황국사관으로 싹 물들여버린 거예요. 일본의 4대, 중국의 4대주의 사상 그대로 갖다 딱 못 박아가지고 그냥 아주 조선은 조선이라고 하는 아주 가치 없는 나라의 어떤 그 역사를 일본 애들이 만들어준 대로 만들었던 거 아니에요? 뭐 내가 뭐 아닌 얘기 합니까?
지금은 더러더러 사람들이 좀 이제 먹고 살 만하니까 우리나라 역사를 공부하시고 또 이 참 되찾아보자 하는 그런 운동이 좀 서서히 일어나고는 있습니다만은 이래서는 안 되거든요. 확, 확 뒤집어져야지. 또 시간상 또 다음 시간으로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어우, 어이, 흠, 우이, 아, 어, 흠, 우이, 아, 어, 흠, 흠.